자, 스윙주, 스윙 추천주 시간이에요. 지난주 목요일날 추천드렸던 거 메커스 23%, 엔캠 22%, 삼익 THK 이것도 한 20% 같고요. 노루페인트도 한 10% 정도 올라갔다가 떨어졌고, 나머지는 뭐 조금씩 올라가거나 그대로 있는 종목들이 많고, 고점을 갱신한 종목 에브리봇, 와, 233.8%, LS에코에너지, LS전선 아시아였죠. 100% 넘었고요. 현대차가 30% 넘었고, 현대차가 30%, 가온그룹 요것도 한 30%, 바이넥스 요것도 한 27%. 오늘 뭐 종목들, 산돌 이것도 25% 넘었고요. 자람테크놀로지 이것도 22%, 한화손해보험도 16%까지 올라갔었죠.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으로 보는 추천주 롯데손해보험 아까 드릴 걸 그랬네. 네, 요거 상한가가 갔는데 요거 상한가 갔으니까 잡기 힘들고, 씨씨에스도 갔고, 삼부토건 아까 드렸죠. 단타 겸 스윙으로. 가온칩스 같은 경우는 매물대를 잘 보시면 돌파하고 눌림 나오고 지지 나오고 다시 눌러주고, 에브리봇 이것도 계속 말씀드렸던 종목이고, 오늘 들어갈 만한 종목은 티에스이, 이것도 타점 아니네. 코리아써키트는 오늘 드렸죠. 다시 서진 시스템은 요 자리에서 드렸고요. LS에코에너지는 여지기서 드렸고, 삼익 THK는 지난주에 드렸고, 서암기계공업도 오늘 드렸죠. 스윙으로. 이랜시스는 요 자리에 드려서 올라갔었고, 지금 다시 돌파하고 있죠. 요 자리에서도 이거 한번 드렸었고, 뭐 새로 드릴 만한 종목은 없네요. 오늘 아까 장중에 드렸던 종목 한번 볼까요? 대모, 예, 요거 스윙으로 드렸고, 삼부토건, 서암기계공업 다 드렸고, 코리아써키트. 특징주 볼게요. 링크제니시스 AI 가속기 2배 공급 확대, 세코닉스 미 중국산 스마트카 부품 제한 검토, 엔비디아와 자율주행 카메라. 예, 여기서 계속 드렸었죠. 세코닉스는. 호텔신라 MSCI 편입, 에코프로머티와 장초반 급등. 뭐야 이거? 에코프로머티한테 호텔신라가 왜 나와? 코아시아 미 ARM 폭등, 최고 등급 공식 파트너사 온디바이스 AI 공동개발 부여. 코아시아. FNF 부진한 실적에 MSCI에서 퇴출당했어요. 신한지주 주주 환원율 점진적 상향 전망. 롯데손해보험 시총 8천억, 매각가 3천원 이상 기대감. 한진 MSCI 편입 뭐야 이거. 흥국화재 저평가 해소 기대감, 호실적 상한가. 한양증권 Y2 뭐야 이거. Y2 솔루션인데 왜 한양증권에 떠. 코리아써키트 삼성 SK 하이닉스 온디바이스 AI 시대. LPCAMM 경쟁 소식. 크래프톤 기대 웃도는 실적. 엔비디아발 훈풍 SK하이닉스. 코리아써키트 SK하이닉스가 엔비디아 관련주가 돼버렸어. <laughs> 저전력 AI 핵심 했고. 엠젠솔루션 일본에서 인체 장기 이식용 돼지 탄생. 유전자 가위 기술. 에코프로머티 MSCI 편입 단타로 드렸고. 셀트리온 유럽 의약품청 악템라 바이오시밀러 허가 신청. 현대미포조선 뭐야 이거. 특징주가 다른 종목에 떠 왜. 에코프로 그룹주 강세. 흥국화재 했고. 셀루메드 테슬라 제친 BYD 한국 진출. HPSP 알테오젠 제치고 코스닥 4위. 오호 다 했죠. 하나 손해보험 저평가 해소 흥국화재 상한가. 이상입니다.